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요, 사도행전 16장 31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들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 줄 압니까? 내세가 있기 때문이에요. 내세 천당 지옥이 있기 때문에 꼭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내세 천당 지옥이 없다면요, 그냥 살았을 때 그냥 뭐 내일 죽을지도 모르니 실컷 먹고 마시고 즐기다 죽자, 하루살이 인생으로 살다가 죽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꼭 내세가 있고요, 천당 지옥이 있기 때문에 꼭 예수 믿어야 됩니다. 그런데 특별히요, 지옥이 너무 무섭기 때문에 꼭 예수 믿어야 돼요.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지요, 우리 예수님이 말씀했어요. 네 눈이 범죄하면 빼버려라. 한 눈 가지고 천국 갈지언정 두 눈 가지고 지옥 가면 절대 안 된다. 네 손이 죄를 지으면 도끼로 찍어라. 한 손 가지고 천당 갈지언정 두 손 가지고 지옥 가면 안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 생눈을 뽑는 고통이 얼마나 무서워요. 그보다도 지옥의 고통은 천배, 만배, 억만배, 무한배 무섭기 때문에 꼭 예수 믿고 천당 가야지 지옥 가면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요, 지옥은요 유황불이 타는 곳, 불과 유황으로 타는 곳이라 그랬습니다. 꺼지지 않는 영원히 불 속에서 살아야 된대요. 여러분들, 저 용광로에서 방금 나온 뜨거운 쇠붙이, 뻘건 쇠붙이 침대 위에서 영원히 뻘거벗고 맨몸으로 뒹굴면서 영원히 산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끔찍합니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에요. 그곳에서 눈에 보이는 것은 마구 구신들의 무서운 모습을 보면서 눈이 고통을 당합니다. 귀에는 지옥 간 사람의 비명소리가 들려요. 원망소리, 비명소리, 저주소리가 귀에 들리는 그 고통을 받아요. 코에는요, 유황 냄새, 썩은 냄새, 시체 타는 냄새, 성 냄새로 코가 고통을 받아요. 이런 데서 사는데 제일 큰 고통은요, 생각에 내가 세상에 살 때 천당 갈 기회가 많았는데 그 기회를 다 놓쳤구나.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는 사람들이 서울역 광장에 그렇게 많았는데 그거 다 귓전에 듣지 않고 살다가 이 꼴이 됐구나. 이 후회 소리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원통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꼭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지옥이 얼마나 무서우면 우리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죄값을 짊어지고 우리가 지옥 갈 그 죄값 대신 받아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우리 죄값을 치렀기 때문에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마음으로 믿기로 결심하고 입으로 믿는다고 고백하기만 하면 내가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렇게 좋고 쉬운 예수를 믿지 않았다가는 이 다음에 지옥에 가서 영원히 영원히 후회합니다. 이를 갑니다. 통곡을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요, 구원받을 시간은 지금뿐이에요. 내일은 때가 늦습니다. 오늘은 살았다고 있지 내일은 저세상입니다. 오늘은 살았지만 내일은 차디찬 시체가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을 기회는 지금 당장 이 시간뿐입니다.
아멘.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오늘 죽어도 모두가 다 천당에 들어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